갤럭시 Z폴드7이 드디어 발표되었습니다. 역대 가장 얇고 가벼워진 디자인에 S25 울트라에만 들어갔던 2억 화소 카메라, 그리고 더 커진 6.5인치 커버 스크린까지 그야말로 역대급이라는 말이 아깝지 않은 괴물 스펙으로 돌아왔는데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지금부터입니다. 바로 Z폴드7의 정식 출시일인 7월 25일에 맞춰 시장을 뒤흔들 단말기 유통법 폐지가 예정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정말 100만원이 넘는 지원금이 터지는 보조금 대란 현실이 되는 걸까요? 오늘 영상 딱 10분만 투자해 주십시오. 현재 확정된 통신사별 공시지원금 동향과 이것만 챙겨도 수십만 원의 가치가 있는 공식 사전예약 혜택을 완벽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스마트폰 구매를 책임지는 스마트폰 면세점입니다. 지난주 파리에서 열린 갤럭시 언팩 이후 저희 매장에도 Z폴드7과 플립7에 대한 문의가 폭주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오른 폴드7과 가격을 동결한 플립7, 그리고 새롭게 등장한 가성비 모델 플립7 FE까지 라인업이 다양해져서 고민이 더 깊어지신 것 같은데요. 게다가 단통법 폐지라는 전례 없는 변수까지 더해져 역대급 혼돈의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7월 15일부터 21일까지 진행되는 사전예약 기간에 맞춰 공시지원금의 최신 동향과 삼성에서의 공식 발표한 사전예약 혜택의 가치를 하나하나 따져보고 최적의 구매 전략을 세워드리겠습니다. 당장 사전예약을 해야 할 것 같은데 아직 정확한 공시지원금이 얼마인지 제대로 나와 있지 않아 답답하시죠? Z폴드7 256기가 모델 출고가가 237만 9,300원으로 확정되면서 이제 단말기 지원금이 얼마이냐에 따라 실구매가는 하늘과 땅 차이로 벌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약하는 게 맞나요? 아니면 기다려보는 게 맞을까요? 이 질문에 대해 명확한 답을 드리기 위해 저희는 현재 시장 상황과 확정된 혜택들을 객관적으로 분석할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 폴드7의 공시지원금 상황은 어떨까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사전 예약이 시작된 7월 14일 기준으로 통신 3사의 최종 공시지원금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이례적인 상황이 아니라 통상적으로 사전예약 기간 동안 시장 반응을 살피며 최종 금액을 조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우리는 두 가지 핵심 변수를 통해 앞으로의 흐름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과거 폴드6의 학습 효과입니다. 작년 폴드6는 출시 직후 20만원대의 낮은 지원금을 시작했다가 2주 만에 50만원대까지 급등했습니다. 이 패턴이 반복된다면 폴드7 역시 출시 초반에는 지원금이 낮다가 점차 상향될 가능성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하지만 올해는 훨씬 더 강력한 두 번째 변수가 있습니다. 바로 단통법 폐지. 폴드7의 정식 출시일과는 맞물려 법이 폐지된다면 통신사들은 이제 요금제에 따라 지원금을 자유롭게 차등 지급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고가 요금제를 사용하는 고객에게 파격적인 지원금을 몰아주는 소위 보조금 전쟁의 서막을 여는 것 같습니다. 최근 통신사 간에 가열된 마케팅 경쟁까지 고려하면 특정 통신사에서는 특정 고가 요금제에 한해 정말 100만원에 육박하는 공격적인 지원금을 책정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공시지원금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우리가 100% 확실하게 챙길 수 있는 것은 바로 삼성전자가 제공하는 사전예약 혜택입니다. 이것은 통신사와 상관없이 모두가 받을 수 있는 고정된 혜택이기에 그 가치를 정확히 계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폴더블 7 시리즈의 사전예약 공통 혜택은 더블 스토리지 혜택, 256기가 모델 가격을 512 모델로 무료 업그레이드 해주는 이번 혜택의 핵심입니다.
폴드7 기준으로 512 모델과의 가격 차이가 15만 8,400원으로 이 금액만큼을 그대로 버는 셈입니다. 갤럭시 워치 8 시리즈 10% 할인 쿠폰, 새롭게 출시된 워치 시리즈 구매할 계획이 있다면 매우 유용한 혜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품 케이스와 액세서리, 삼성닷컴 앱에서 신청 시 정품 케이스 등 약 10만원 상당의 액세서리 패키지를 제공받거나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콘텐츠 구독 혜택, 6개월간 무료로 제공되는 구글 AI 프로 구독권과 구글 드라이브 2TB 그리고 윌라 오디오북 3개월 구독권, 실생활에 유용한 혜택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혜택들은 금전적 가치만 단순히 합산해도 최소 30만원을 훌쩍 넘습니다. 특히 저희가 주목하는 것은 새롭게 도입된 뉴 갤럭시 AI 구독 클럽입니다. 매월 8,900원의 구독료를 내면 1년 뒤 기기 반납 시 기준가의 50%를 보장해주는 프로그램인데 굉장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모든 분석을 종합하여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공시지원금은 단통법 폐지라는 거대한 변수 앞에서 그 누구도 확신할 수 없는 깜깜이 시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사전예약 기간에만 제공되는 약 30만원 이상의 고정 혜택은 지금이 아니라면 사라지는 한정판 혜택입니다. 따라서 저희 스마트폰 면세점이 제시하는 가장 합리적이고 안전한 행동 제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사전예약 알림을 신청해서 사전예약 혜택을 확보한 뒤 최종 공시지원금이 확정되고 가장 유리한 조건이 나왔을 때 구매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사전예약 알림을 신청하는 것은 구매를 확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가장 유리한 패를 손에 쥔 채로 시장 상황을 지켜볼 수 있는 보험을 드는 것과 같습니다. 신청을 해두시면 저희가 22일 마감일 전후로 발표될 통신사별 최종 공시지원금 정보를 가장 신속하게 입수하여 고객님 개개인의 요금 패턴에 맞춰 공시지원금과 선택약정 중 무엇이 최종적으로 유리한지 최적의 솔루션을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분석해드린 폴드7의 공시지원금 동향과 확정된 사전예약 혜택 정보가 이 복잡한 시기에 여러분의 현명한 선택에 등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단통법 폐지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서 섣불리 움직이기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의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가장 유리한 항로를 선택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저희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저희에게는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역대급 혜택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가장 안전한 티켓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